자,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챌린지 파이브 카스미를 사용하지 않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첫 번째 이거 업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요구 스펙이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요구 스펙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저거는 깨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용한 영웅은 안드리올, 그 다음에 애쉬인, 그리고 엘윈, 그 다음에 각성자, 그리고 쉐리인데 쉐리는 징벌의 망치를 착용을 했어요. 징벌의 망치, 방어력 감소를 걸어주기 위해서. 자, 그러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全部まとめて俺に任せろ。
마카세로.
選べ。
帝国にあだなす者は粛清。
우선 시작하자마자 안드리올이 내려옵니다.
無駄なあがきだ。
아가끼다 하면서 쉐리한테 맹세를 걸어주고요.
帝国に逆らう者は必ず撃つ。帝国にあだなす者は粛清する。
그 다음에 앞으로.
次の作戦行くわ。
그리고 나서 우리 말한테 저주를 걸어줍시다.
湧き上がる力で我が神とのちぎりを果たす。私の言葉は禁忌の断り、無限の神と英知をつなぐ。
킹키노 코토와리. 그리고 각성기를 때려주도록 할게요. 통통통통. 좋습니다. 그러면 뮤가 등장을 하게 되는데 두 번째, 두 번째를 선택해 주세요.
次の作戦 式を許可する。
자, 그리고 나서 오딘을 소환을 해줍니다. 저, 저, 창병 밑에다 하는 거예요. 창병 밑에다가. 너무 빨리 넘어간 것 같아. 창병 밑에다가 이렇게 소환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나니나니 각성기 죽여줍니다.
なにな に？
그러면 안드리올은 제 행동이 터졌죠. 그러면 쉐리는 날개, 심령장식 날개 터트려 주시고, 그리고 나니 나니 아니 여기서 해야겠다.
私強いんだから。なになに？
이렇게 해서 오딘한테 식신부령을 걸어줍니다.
私強いんだから。なになに？
그리고 나서 쉐리는 뒤쪽으로 파고들어서 밀쳐줄게요. 뿅!
帝国にあだなす者は粛清する。
그리고 안드리올이 어느 위치에 있던, 어차피 지금 안드리올 이동력 몇이니? 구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있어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次の 作戦式を許可す る。
여기, 여기는 무조건 올 수 있죠.
お前の指示に従おう。
그렇기 때문에 여기로 일단 갈게요.
변수는 없어. 좋습니다. 변수는 없어. 그리고 두 번째 타격에서 이쪽 위치로 오셔가지고 진영 파괴로 다시 한번 밀어줍니다.
お前の指示に従お う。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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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밀어주고요. 그 다음에 에린 때려줍니다.
全力でいけ。
에린은 문양 스킬을 배웠다면 그거 밖에서 때리면, 아니, 주위 두 칸 내에 아무도 없으면 더 세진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湧き上がる力で我が神との ちぎりを果たす。
그 다음에 각성자도 최대한 많이 움직이면서 때려줍니다. 뿅. 그리고 너는 어, 일단은 에이씨엔이 최대한 많이 움직이고 때리는 게 좋긴 하기 때문에, 그러면 오딘을 에이씨엔한테 어게인을 받을 수 있는 위치로 신경 써가지고 일단 창을 때려줄게요.
さもな くば引け。
뿅.
選べ。
그리고 에이씨엔이 이쪽 위치에서 때릴게요.
さもなくば 引け。
여러분들 만약 에이씨엔이 이쪽으로 못 온다면 위치는 알아서 센스껏 조정을 해 주셔야 돼요. 질주. 그리고 나서 뿅 하면 뭐 별로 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첫 번째 업적까지 같이 달성하려면 좀 더 스펙이 높아야 되거든요. 그런데 누구나 깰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렸어요.